시장이 요동치듯 왔다 갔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지금 조용히 횡보 중입니다. 이 횡보는 단지 숨고르기일까요? 아니면 다음 강력한 방향성의 전조일까요? 지금 비티씨는 약 십만 칠백 달러에서 십만 구천오백 달러 사이에서 내려 찍고 올라가는 내려가는 삼각형 패턴을 형성 중입니다. 이는 흔한 횡보 구간. 하지만 가격이 점점 수렴하면서 네모 내부에서 찬바람만 기다리는 상태입니다. 이런 패턴은 대개 폭발 직전의 움직임을 예고하는데요. 나스에 따르면 봉이 빠르게 쪼개질수록 급등 또는 급락, 뚜렷한 돌파선 넘는 순간 강한 방향이 결정될 수 있답니다. 또한 ETF 자금은 지난 십 주 연속 유입되며 천백만 달러 이상 유입되었고 올해 누적은 이미 백오십억 달러 규모에 이릅니다. 이 자금은 BTC 가격의 밀도를 높이고 지지층을 점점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죠. 이제 남은 건 돌파 방향 확인입니다. 십만 구천오백 달러 위로 깨면 강한 상승 추세의 재시작 신호입니다. 십만 칠백 달러 아래로 깨진다면 잠재적으로 단기 조정 또는 약세 전환 시그널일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은 타이밍을 맞출 때입니다. 조용한 횡보 끝에 올바른 방향을 먼저 알아채는 사람이 다음 시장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채널 홈 상단 링크에서 신청하시면 이 구간에서 어떻게 전략 짜야 할지 깨달음 요약 자료를 따로 보내드립니다. 시장 움직임은 조용히 시작되고 먼저 판단한 자가 기회를 잡습니다.